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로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홈트로 할 수 있고 재활 운동법으로 할 수 있는, 자, 허리 디스크 환자에 좋고요. 요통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자, 요통 환자분들한테 아주 좋은, 자, 바르게 서기 운동법이에요. 자, 바르게 서야지 이게 잘못된 자세로 서기 때문에 모든 습관 때문에 허리 디스크라든가 요통 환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현대인들한테 다리를 꼬고 앉는다든가 뭐 여러 가지 요소가 많아요. 자, 올바르게 바르게 서기 자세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자, 어떻게 서냐면, 자, 딱 서세요. 어깨 펴주고 가슴은 항상 펴주고 복근에 힘을 주세요. 자, 복근에 힘주고 체중은 엉덩이에 힘이 쏠려요. 뒤꿈치에 섰을 때도 거의 보면 앞쪽으로 쏠린다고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허리가 굽고 이게 등이 round shoulder가 오고 굽은 등이 많이 생겨요. 굽은 등 같은 게요. 이렇게 되고 다 굽게 꾸부정한다고. 딱 똑바로 서야 돼. 가슴 펴주고 꼭 앉을 때 보면 이렇게 숙인다고 사람들이. 예? 똑바로 앉으라고. 똑바로. 자, 할 때도 어깨 넓이 딱 펴주고 가슴 펴주고 등 펴주고, 자, 엉덩이에 체중을 실어서 뒤꿈치에 체중을 실으세요. 힘이 이렇게 쏠려야 돼요. 차렷자세. 자, 이 상태에서, 자, 복근에 힘 주세요. 복근에 힘 들어갔습니다. 힘 들어간 상태에서, 자, 호흡하시고 한 3초, 5초 동안 유지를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펴주고, 자, 다시, 자, 복근에 힘주고 엉덩이 체중 실리면서, 자, 발 뒤꿈치에 체중을 들어가게 하세요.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갔나 딱 보세요. 자, 다시 복근에 힘 빼주고, 자, 엉덩이 힘 풀고, 자, 다시, 자, 힘 들어가서, 자, 복근에 힘 주고, 자, 엉덩이 힘 꽉 조이세요. 자, 그리고 뒤꿈치 힘 체중 실리고, 자, 이 상태. 자, 이렇게 이거를 한 번 할 때마다 한 5초 동안 하시고, 한 10회 정도 하세요. 세트당 10회 하시고, 시간 날 때마다 하세요. 한 5세트? 그러면 10회 하면 50회잖아요. 총 50회 반복 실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똑바로 섰을 때 복근에 힘주고 가슴 펴주고 어깨 펴주고 정면 바라보면서 그 다음에 엉덩이에 힘을 주라는 거, 뒤꿈치에 체중 실리면서 뒤꿈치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앞꿈치에 들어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자, 이 동작을 꾸준하게 해보세요. 그러면 바르게 서기 자세가 교정이 돼요. 체형 교정도 되고 올바른 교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척추도 밸런스가 안 맞은 척추도 올바르게 불균형이 왔던 것도 올바르게 잡힙니다. 그러니까 몸이 틀어졌던 몸도 바르게 잡힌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지금? 예. 이 동작을 꾸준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일같이 20, 30분씩 매일 하세요. 따라 영상 보시면서 꾸준하게 하셔야만이 100% 운동 효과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허리 건강, 요통 환자분들 빨리 탈출하시고 이 영상 보시고 허리 건강 되찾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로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 멋진 영상 건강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바르게 서기 운동법 영상 보시고 꾸준하게 운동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자, 화이팅 하세요. 저는